이번 93회는 태호를 죽이는 데 실패한 세리가 점점 더 궁지에 몰리고 제인에 대한 병적인 집착을 보이는 기찬이 결국 이성을 잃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악인들은 자신의 죄에 대해 반성은커녕 상대방을 탓하며 끝없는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었죠. 이번 회차의 가장 큰 킬링 포인트는 바로 기찬이 제인에게 태호의 정체를 물으면서 태호와 세리의 과거가 밝혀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태호를 죽이는데 실패한 세리는 결국 제인의 압박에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제인은 세리에게 지호가 태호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고 말했죠. 세리는 당황한 기색을 숨기려 했지만 이미 그녀의 얼굴에는 모든 것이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제인은 그런 세리에게 나는 당신의 이중 계약서 증거를 찾았다며 자신만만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세리는 태호에게 찾아가 지호와의 관계가 밝혀질까 두렵다며 집에서 나가달라고 부탁했죠. 세리의 가식적인 모습에 태호는 당신의 이기적인 행동이 역겹다고 말하며 그녀의 부탁을 거절했습니다. 이 장면은 세리의 위선적인 모습과 태호의 단호한 태도가 극명하게 대비되면서 앞으로의 갈등을 예고하는 복선이었습니다. 이번 회차는 기찬의 처절한 후회와 질투가 극명하게 드러난 회차였습니다. 기찬은 은호가 자신을 응원하며 그린 그림을 보며 눈물을 흘렸고 숙자에게 돈이 전부가 아닌 것 같다며 자신의 불행을 토로했죠. 그러면서 모든 불행의 원인이 숙자에게 있다며 엄마를 원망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장면은 기찬의 불행이 자신의 잘못된 선택 때문이 아니라 오로지 남 탓이라고 생각하는 그의 이기적인 심리를 보여주는 킬링 포인트였습니다.
기찬은 제인과 도윤 그리고 지인들이 치킨집에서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심술이 나 제인을 강제로 데려가려 했죠. 그때 도윤이 막아서고 태호가 나타나 기찬을 더 강력하게 막아섭니다. 태호는 제인에게 호감을 보였고 기찬은 그런 태호의 모습에 질투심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이번 회차의 가장 큰 딱밥은 태호와 세리의 과거가 밝혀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기찬은 세리가 보는 앞에서 태호에게 혹시 캐서린이 아는 동생을 찾고 있냐고 물었죠. 태호는 세리의 미국 이름이 캐서린이었다는 사실을 놀라며 세리를 노려보았습니다. 세리는 당황한 기색을 가까스로 감추려 했지만 그녀의 얼굴은 이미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세리가 태호의 동생을 해치고 신분을 훔쳤다는 사실이 밝혀질 위기에 처한 킬링 포인트였죠. 이 갈등은 태호의 분노를 극대화하며 세리를 향한 그의 복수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임을 예고하는 복선이었습니다.
다음 회차에서는 제인을 향한 테오의 관심이 계속되고 도윤은 테오에게 질투심을 느끼게 될 것 같습니다. 도윤은 제인에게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고백하며 제인과의 관계를 진전시키려 할 것입니다. 관전 포인트는 바로 이것입니다. 도윤과 제인의 사랑은 복수라는 장애물을 넘어설 수 있을까요? 그리고 테오는 세리에게 어떤 식으로 복수를 시작하게 될지 다음 이야기가 정말 기대되네요.